저번에 동안 그때 삼재 법문 제가 듣고 조금 이렇게 용기도 얻고 자신감도 생겼는데 제가 이 올해는 조금 이동을 해야 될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이 서울 쪽으로 이렇게 자꾸 이렇게 올라가야 되겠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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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자꾸 마음에 걸리는 거예요. <laughs> 자신이 생겼다가 없어졌다가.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조금 가르쳐 주시면.
어, 그래. 이동을 하려 그러면 내가 서울 가고 싶잖아요. 그럼 서울 자주 다니세요?
네.
요새?
예전부터 계속. 네.
어, 자주 어, 그 왔다 갔다 한다.
네.
그러면 자주 왔다 갔다 하면은 서울 가고 싶은 겁니다. 그죠? 어, 우리가 미국을 자주 왔다 갔다 하다가 보니까 미국에서 살고 싶은 거거든요. 서울을 자주 왔다 갔다 하면 서울에서 살고 싶은 거라. 어, 근데 서울서 있잖아요. 부산을 자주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럼 부산 가서 살고 싶은 거죠. 어, 여러분 어떻게 된 거냐? 서울서 기운이 약해져 갖고 부산으로 내려가고 싶은 거예요. 응? 그러니까 우리 부산에서 서울을 왔다 갔다 자주 하다가 보니까 서울 가고 싶다. 기운이 지금 성장하는 거죠. 어, 요렇게 되는 거예요. 어, 우리가 시골에 나는 자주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시골 가서 살고 싶다. 도시에서 내가 지금 꼬라지가 참 뭔가가 역할을 할 게 이제 없는 거죠. 이렇게 시골로 가고 싶은 거예요. 어, 이렇게 어디든지 우리는 에너지 질량이 내가 어떻게 됐느냐에 따라서 움직이게 돼가 있는 거니까. 그럼 서울에 지금 가더라도 만일에 이동을 하더라도 완전히 이동한다 생각은 하지 말고 한번 가본다. 아, 요래 하는 게 맞아. 안 그러면 서울에 갔다 이하고 간다고 가버리면 옆에서 전부 다 간다고 갔거든요. 나중에 못 견디갖고 못 내려오는 게라. 어. 근데 서울에 가가지고 우승안에 좀 갔다가 올 수 있다 이러고 가면 서울에서 이래 가보고 못 견디면 내려와 불면은 안 미안하고 어? 뭔가가 이게 좀 이게 걸림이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렇게 가보는 거예요. 어? 갔다가 여기서 환경이 좋고 서울에 살라 그러면 서울에서 좋은 인연들이 만나져야지 서울에서 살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돈이 좀 있다고 서울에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서울에 가서 서울의 사람들하고 좋은 인연들이 만나기 시작을 한다. 그래 되면 서울에서 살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근데 만일에 내가 돈은 좀 있는데 서울에 가가지고 사람이 안 만나진다. 좋은 사람들이. 그럼 돈 다 까먹고 내려가야 된다. 요래 되는 거거든요.
어, 이렇게 돈 다 까물 때까지만 거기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서울에 이렇게 올라가서 아주 사람들을 내가 이렇게 잘 사귀고, 어, 이렇게 해보니까, 어, 이제 좀 안정이 돼간다. 그러면 서울에 있으면 되는 겁니다. 어, 거기 내 기운이 자라갖고 서울 가는 거거든. 원래가. 어, 서울은 한 번에 가서 있을 수 있는 데가 못 돼요. 질량이 너무 커. 어, 그래서 잘못 올라가면 거기에서 홀딱 베끼가 내려오거든요. 어, 그렇게 마, 많은 실패를 하고 내려와갖고 다시 여기에서 공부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그 지방에 놔둘 때는 지방에 놔둘 이유가 있는 거예요. 조금 너의 자신을 공부를 해가 질량을 끌어올려서 서울에 가든, 응? 어, 뭐 이게 그 응? 부산을 가든, 뭐 요렇게 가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우리 자식들도 이렇게 그 도시로 공부를 보낼 때는 질량이 조금 크고 공부를 잘하니까, 그러니까 보내는 거예요. 어. 근데 공부도 많이 못하는 데다가 조금 이상하게 뭐 이렇게 가불면 그건 실패를 내가 치고로 정확하게 내려오거든요. 어. 그러니까 요새 지금 이렇게 그 서울 가가지고 이십, 삼십 년 동안 열심히 직장 생활 하다가 시골로 지금 뒷바퀴 다 치잖아요. 응? 어, 어, 왜? 지금 너희들이 공부가 너무 안 된 거예요. 그러면 서울에 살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안 됩니다. 어, 그러면 시골로 다시 내려가야 돼요. 뭐 거기서 시골 가면 내가 거기서 다시 공부를 해야 돼요. 아, 응? 어, 이제 그런 것들을 지금 우리가 모르고 있는 거죠. 그 우리가 질량이 모자라면 그쪽에 못 배깁니다. 어, 어, 그래서 서울에 가보는 건 굉장히 좋으니까, 어, 한번 움직여 보라고.
네.
응? 완전히 나는 서울에 갈 거다, 막 가서 살 거다, 이렇게 하지 말고 서울에 가서 나는 살 거다 이렇게 가는 거는 질량이 모자라는 거예요. 예, 억지로 가는 거니까. 서울에 한 가본다. 아, 요러고 이제 한번 갔다가, 응? 또 내려올 수도 있고 갈 수도 있고 이런 마음으로 가라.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